또 나온다. 또 두 번. 스탑. 풀었다. 자, 이것도 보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면 부동산 조세에서 항상 정답은 둘 중에 하나야. 제발. 항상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 빨리 찾아봐. 둘 중에 하나. 재산세 아니면 종부세야. 재산세 아니면 종부세. 왜? 보유세는 두 가지가 있다고. 어, 지방세인 재산세와 국세인 종합세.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 항상 이런 감이 있어야 돼. 그럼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 그런데 봤더니 시군구 지방자치단체니까 너지. 세 글자 지방세, 세 글자 재산세, 세 글자. 너 정답. 이렇게 하고 오면 되는데 이렇게 하고 오라고 그렇게 말했건만 갑자기 이게 보여. 이게. 이게 보이니까 머릿속에서 복잡해지면서 이게 혹시 정답이 아니라 다른 걸까 손대서 틀린 거야. 항상 조세가 뭔가 나옵니다. 모르면 뭘 찍어? 보유과세인 재산세 아니면 종부세 둘 중에 하나야. 근데 여기는 지방자치단체인 시군구세니까 지방세인 재산세. 자, 보통징수는 뭐예요? 보통징수는 지방세법에서 쓰는 용어고 보통징수는 부과하고 징수하는 거잖아요. 대부분 재산의 가액은, 재산의 가격은 가격 공시 제도를 통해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얼추 알고 있어. 그래서 대부분 보유과세는 원칙이 정부가 부과하고 징수하는 보통징수 방법이죠. 마지막 한 문제, 투자론과 연관돼 있다. 투자론. 자, 하나 보시죠. 요놈 변동계수 나왔는데 뭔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요놈은 통과하고, 자, 넷 중에 찾아. 넷 중에 정답 있다. 스탑. 찾으셨다. 정답 몇 번입니까? 사 번. 사 번. 자, 보자고요. 비체계적 위험이 뭐예요? 그럼 비체계적인 위험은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제거할 수 있다. 회피할 수 있다. 감소시킬 수 있다. 제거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삼 번 논점은 항상 요구 수익률은 두 가지가 시험에 나와. 항상 요구 수익률은 최소한도의 기준, 최소한도의 수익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구 수익률은 무위험률의 위험 할증률로 결합되어 있다는 거. 근데 여기 봤더니 위험 기피, 위험을 싫어하는 투자자는 위험이 있으면 보상을 달라고 하죠. 나는 위험을 싫어하니까 위험에 대한 보상을 달라고 그래. 근데 그 위험에 대한 보상은 위험 할증률에 반영되어 있는 거지. 아, 우리 시험에서도 잘 나오는 거야. 자, 사 번. 상관계수가 나왔어. 상관계수. 자, 그러면 이게 떠올라야지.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 사이의 값을 갖는데요. 상관계수가 뭐냐 이런 건 중요치 않고 일이냐 일이냐 이것도 중요하지 않고 뭐가 중요해? 아, 마이너스 플러스라는 부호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자, 포트폴리오는 여러 자산을 묶는데 항상 어떤 자산을 묶느냐? 서로 다른 자산을 묶어야 돼. 서로 다른 자산. 그래서 보완을 시킨 거야.
근데 서로 다르다라는 걸 무엇으로 확인하느냐? 수익률의 변화. 두 자산이 수익률이 함께 올라가고 함께 떨어집니까? 그럼 유사한 자산이야. 수익률의 측면에서. 근데 두 자산의 수익률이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거꾸로 이렇게 반대된다면 수익률의 측면에서 서로 다른 자산이고, 그럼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값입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서로 엇갈리는 거야. 반비례 관계를 뜻해. 반비례. 근데 상관계수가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같이 올라가고 같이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둘 중에 서로 다른 자산이다. 그럼 요놈이야. 수익률이 서로 엇갈리는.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묶으면 효과가 크고 플러스를 묶으면 효과가 없는 거지. 적어지는 거지. 그런데 상관계수가 양수인 경우에 양수인 경우에 위험절감 효과가 높다? 니 틀렸구나. 이렇게 돼야 된다. 니 틀렸구나. 자, 그리고 오 번. 기대 수익률이 높으며 기대 수익률이 높으며 해당 투자안의 수요 증가로 기대 수익률이 낮아져 요구 수익률에 수렴합니다. 뭔 소리냐? 자, 별표 쳐놔. 오 번은 나오면 항상 골치 아픈 상급이야. 그래서 이걸 항상 암기를 어떻게 합니까? 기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은 다를 수 있어. 대부분 달라. 그런데 장기적으로 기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 항상 일치하는 습성이 있어. 왜 일치됩니까? 경쟁의 원리에서 일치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이 높다. 그럼 반드시 뒤쪽에는 기대 수익률은 낮아진다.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왜? 두 개가 일치되려면 기대 수익률이 높다면 낮아져야지. 이거 하나 원포인트 꼭 암기해놔. 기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은 다를 수가 대부분 달라요. 근데 만약에 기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은 장기적으로 놔두면 경쟁에 의해서 항상 비슷해져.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그 밑에는 기대 수익률은 낮아진다라고 되어 있으면 옳은 지문이에요. 명심하셔야 돼. 자, 이, 삼, 사, 오 다 중요한 지문입니다. 여기까지.